우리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정죄의 소리에서 구원받으라. 우리 구원이 현실이 될 때까지 구원의 현재성 여섯 번째 정죄의 소리에서 구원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구원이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복음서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사역을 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병든 자를 구원하셨죠. 또 풍랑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습니다. 자연재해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악한 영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죽은 소녀를 살리셨습니다. 죽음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생명의 주가 되십니다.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구세주이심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계실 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이 무엇인가 그들의 삶의 현실 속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의 현실이 될 때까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구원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에서도 구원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라고 말씀하시고 십 절에서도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인자 되신 예수님, 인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 잃어버린 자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는 삭개오라는 이름을 가진 자가 나옵니다. 삭개오는 누굽니까? 일 절과 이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라는 사람이 여리고에 살고 있었습니다. 여리고는 요단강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여리고에서 세리장, 세관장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거두어서요, 그 당시 식민 통치를 하고 있는 로마에게 바치는 세리, 그 세리 가운데도 세리의 우두머리였습니다. 이 여리고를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게 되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궁금한 거예요. 궁금해서 찾아갔더니 예수님이 큰 무리로 둘러싸여서 도저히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 길 앞에 가서, 옛날에는 뽕나무라고 번역되어 있었죠. 이게 뽕나무지만 돌무화과 나무 일종이라고 합니다. 돌무화과 나무 위쪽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기다리죠. 한번 예수님의 얼굴이라도 쳐다보고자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거기를 지나가시면서 이 삭개오를 쳐다보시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옵니다. 그리고 즐겁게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을 합니다. 그리고 공손한 마음으로 집에서 서서 예수님께 약속을 합니다. 뭐라고 약속합니까? 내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내가 누구의 것을 속여서 만일 빼앗았다면 네 배로, 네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라고 경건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약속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삭개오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들리게 말씀하세요. 구 절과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회개를 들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셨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의 이 말이 너무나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있는 그 이유와 목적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삭개오의 집에 들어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 회개를 들으면서 기뻐하였고 잃어버린 자를 찾는 행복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더 기뻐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취급하는 이 삭개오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결단할 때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기뻐하여서 네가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회개하라 이렇게 촉구하지 않았어요. 너 큰 죄인이다, 회개하라 이렇게 꾸짖지 않으셨어요. 그냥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을 뿐이에요. 어느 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한평생 죄를 지었습니다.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분의 인생을 아는데 큰 죄를 지은 적이 없어요. 근데 저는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이 죄를 씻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냥 제 마음이 기쁘더라고요. 왜요? 본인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고 죄를 씻는 심령을 가지고 겸손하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을 표현할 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삭개오가 그렇게 자신의 잘못된 것들을 회개하고 바르게 살겠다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보시면서 너무나 흡족해 하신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삭개오의 구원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영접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그 열린 마음이요, 삭개오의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에서 구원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환영하는 마음의 문을 열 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자신의 마음에, 자신의 집에 영접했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듣습니다. 환영을 받는 것만큼 행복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느 집에 갔는데 멀뚱멀뚱 저를 쳐다보면서 왜 이 사람이 여기에 왔나 이렇게 저의 위아래를 쳐다보면 참 불편하더라고요. 빨리 그 자리를 떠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잠시 인사하러 갔는데요, 환하게 환영해줘요. 환대해줘요. 내가 온 것을 기뻐해 줍니다. 마치 나를 기다리는 것처럼요, 환영하면 우리 마음이 기뻐요. 행복하고 편합니다. 환영받는 것만큼 우리 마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환영하는 사람, 환대하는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누가 오더라도 잘 환영하세요. 환대하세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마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요, 내가 환영받는다, 환대받는다, 마음이 편해져요.
그리고 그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그 아들을 믿는 자, 예수님을 말하죠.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출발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을 환대할 때 기준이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도 어떤 사람을 여러분의 집에 환대할 때는요, 초청할 때는 분명한 기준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네, 사람들의 기준과 예수님께서 환영하는 기준은 다르죠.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환영하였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삭개오가 자기의 집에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처럼 보이죠. 겉으로는 그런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예수님께서요, 예수님의 집에서 삭개오를 환영하는 거잖아요. 죄인으로서 남들에게 배척받고 무시받았던 삭개오를요, 예수님의 마음의 집에요 환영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죠. 삭개오는 그것을 알았어요. 비록 자신의 집에 예수님이 오셨지만 누가 삭개오 자신이 예수님의 마음의 집에 들어간 것을 알았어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환영하고 환대하는 것 때문에 마음에 기쁨이 있었고 행복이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잖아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삭개오를 어떻게 보았을까요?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삭개오 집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요? 죄인의 집이래요. 죄인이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삭개오를 볼 때는요, 삭개오에게는 이름이 없어요. 저 사람은 죄인이에요. 삭개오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저 사람은 죄인의 집이라고 말했어요. 삭개오는 동족 유대인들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아니었죠. 식민 통치를 하고 있는 로마를 위해서요, 세금을 거두어들이는 매국노였어요. 동족의 피를 빨아서 자신의 배를 채우는 도둑놈으로 여겨졌습니다. 돈밖에 모르는 부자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삭개오와 같은 죄인을요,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삭개오는 확실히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 랍비들이 가르치기를 세리는 절대 구원 못 받는데, 절대 구원 못 받고 지옥에 떨어져도 어디에 거할 사람들이요? 지옥에서도 제일 밑바닥에, 가장 밑바닥에서 고통을 당하는 부류가 바로 이 세리라라고 가르쳤어요.
얼마나 사람들에게 배척과 무시를 당하였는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삭개오를 어떻게 보십니까? 죄인이 아니라 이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잃어버렸지만 다시 찾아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요, 사람들이 보는 시각과 예수님께서 보는 시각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이 볼 때에는 삭개오는 분명한 죄인이었습니다. 도둑놈이었습니다. 매국노였습니다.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실 때는요, 삭개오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반드시 찾아내어서 구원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갈급함이 있었어요. 외로운 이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 한번 보고자 했어요. 얼굴 한번 보고자 했어요. 어디로 올라가요? 돌무화과 나무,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 얼굴 한번 보고자 하죠. 그 마음은 무슨 마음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영접하고자 하는 마음, 환영하는 마음이었어요. 그 환영하는 마음 속에요, 예수님께서 그 집에 유하시잖아요. 그 갈망하는 그 심령 안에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잖아요. 진정한 변화는 언제 일어납니까? 예수님을 영접할 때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귀히 여기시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요. 예수님께서 나를 영접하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다. 사람들은 죄인이다, 매국노다, 정말로 돈밖에 모르는 부자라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 소리 가운데서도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예수님을 만날 때요, 그 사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요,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회개하라 이렇게 강요하지 않으셨어요. 삭개오 스스로요, 회개하잖아요. 경건한 마음으로 서서 회개하잖아요. 내가 혹시나 남의 것 빼앗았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물질이 많은데 이거 절반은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돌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삭개오는요, 열등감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왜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키가 작았대요. 저도 이 마음 알죠. 신체적으로 키가, <laughs> 키가 작았어요. 키가 작은 데다가 집안이요, 이 당시에 로마의 통치를 받으면서 세리는 로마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가업이었어요. 우리도 직업이 거의 가업일 때가 많잖아요. 가업이었어요. 그런데다가 세리 장이 되었다는 것은 이 집안이 얼마나 로마 당국에 인정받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의 뭐요? 세리 집안에 살았기 때문에 왕따를 당하였죠.
누구도 삭개오와 놀아주고자 하지 않았어요. 늘 외로웠죠. 삭개오는 환영받지 못한 존재였어요. 이 열등감을 어떻게 극복하고자 하였을까요? 많은 사람이 그렇죠. 성공하면, 내가 부자가 되면 나에게 몰려올 것이라고, 내 친구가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잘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어요. 근데요, 돈은 아무것도 바꿀 수가 없었어요. 삭개오의 친구들도요, 삭개오가 좋아서 삭개오 곁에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삭개오의 돈 때문에, 삭개오의 돈 때문에 삭개오의 곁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삭개오에게 항상 아부하고 칭찬의 말을 했습니다. 그 모든 칭찬은 삭개오가 좋아서 하는 말이 아닌 것을 알게 되었어요. 세금을 좀 깎아보고자 하는 의도라는 것을 알았죠. 세리의 우두머리로 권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지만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큰 부자로 성공했지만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던 거죠. 이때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과 같이 자신을 죄인으로 취급하지 않으셨어요. 큰 죄인이라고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예수님은요, 삭개오의 이름을 아세요. 사람들은 죄인의 집이라고 그러는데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한 번도 만나지 않았는데 삭개오와 이름을 아시잖아요. 삭개오의 이름을 또한 부르시잖아요. 아무도 쉽게 죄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잖아요. 함께 식사를 하시잖아요. 사람들은 저주받을 사람, 지옥에 떨어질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말하기를 잃어버린 자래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자녀, 그 자녀를 찾아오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요, 삭개오의 마음을 감동을 시킨 거예요. 삭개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삭개오의 이름을 회복한 거죠. 삭개오의 삶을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삭개오는요, 살짝 문을 열었을 뿐이에요. 그렇죠? 뽕나무, 이 돌무화과 나무 위에 살짝 예수님 얼굴 한번 보고자 문을 열었는데 예수님께서는요, 그의 문을 활짝 여셨어요. 활짝 여시고 내가 네 집에 들어갈게. 들어가서 삭개오의 삶을, 삭개오가 진정한 삭개오가 누구인가를 가르쳐 주셨어요. 삭개오는 누굽니까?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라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미래를 약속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나를 누구로 보시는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거예요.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절대 잃어버릴 수 없는 자녀예요. 예수님께서 목자와 양의 비유를 통해서 목자는 그 양 한 마리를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잃어버릴 수 없는 귀한 하나님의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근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우리를 소모품처럼 여기죠. 그렇죠? 회사에서 일하거나 또 사람의 관계를 갖다 보면 실망할 때가 참 많아요. 그냥 우리를 일회용으로 써요. 한번 쓰고 버릴 사람처럼 취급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낙심이 되기도 하고 또 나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기도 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는 누구입니까? 첫째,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아세요. 여러분의 이름을 아세요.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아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세요. 지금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정죄하더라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끌려서, 세상의 어떤 좋은 것에 끌려서 멀리 하나님을 떠났더라도요, 하나님을 부르세요. 누구의 이름을 부르실까요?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세요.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세요. 내가 너를 찾으러 왔다라고 부르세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요, 혹시나 내가 삭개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뭔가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가진 건 다 가졌지만 여전히 외롭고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신 줄 믿습니다. 마음은 열고요, 예수님 오시옵소서. 예수님 내 마음속에 찾아오시옵소서. 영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너는 내 딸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나의 자녀다. 잃어버릴 수 없는 나의 자녀다. 네가 아무리 방황하고 힘들고 세상의 유혹 속에 가끔 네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하고 염려 속에 있더라도 너는 나의 자녀다. 영원한 나의 자녀다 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을 끝까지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구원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부터 주어진 것입니까? 은혜로 주어진 거예요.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내가 멋지게 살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은혜로.
창세전에 우리의 이름을 아셨잖아요. 창세전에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셨잖아요. 그리고 때가 되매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이전에 모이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너는 나의 아들이고 자녀다. 이제는 이 땅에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사는 인생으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예수님 보고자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는 삭개오, 가까이 가고자 하는 자신감도 없었던 삭개오. 그래서 멀리서나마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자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얼굴이라도 봤으면 좋겠다. 저분이 선지자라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오실 메시아라고 하는데 어떤 분이신가 궁금해서 살짝 고개 들어 봤는데 예수님은 오셨어요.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야겠다. 이 집에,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임하였다 라고 선포하신 우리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임하여 주소서. 오늘도 우리의 일상의 삶을 돌아보면 참 부끄럽습니다. 근데 주님 가까이 하기에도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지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소서. 오늘 너의 마음에, 너의 삶에, 너의 모든 것에 이미 나의 구원이 임하였느니라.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니라. 잃어버릴 수 없는 나의 자녀이니라. 반드시 내가 찾아내어서 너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너의 인생을 통해서 영광받기를 기뻐하노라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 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모하는 심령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정죄의 소리를 듣는지 모릅니다. 외모 때문에, 또 경제적인 수준 때문에, 학벌 때문에, 또, 또 이민자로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정죄와 비난과 무시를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영원토록 잃어버리지 않는 나의 백성이라고 불러주신 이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나의 영원한 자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되 한 번 은혜를 주시면 그 은혜를 거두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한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총과 오늘도 우리가 외로움 속에 힘든 속에 울부짖을 때마다 오히려 더 큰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끝까지 동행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